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우리 시장 또 힘겹게 한 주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제부터 시장이 급격하게 내림세를 보이고 있다 보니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생각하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시장을 같이 한번 면밀하게 들여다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금요일에 마감된 뉴욕 증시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 3대 지수는 이틀 연속으로 폭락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다우지수도 5.5% 빠지면서 38,000포인트 부근까지 내려왔고요. S&P 500 지수도 5.97%, 나스닥 지수도 5.82% 하락하면서 3대 지수가 모두 5% 넘는 하락률을 보였습니다. 월가의 공포지수로 불리는 시카고 옵션 거래소의 변동성 지수가 지금 45까지 치솟은 상황입니다. 지난 2010년 4월 이후로 최고 수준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런 수준은 급격한 시장 하락기에만 볼 수 있는 극단적인 수준을 나타내는 겁니다. 미국의 상호관세에 중국이 바로 보복관세를 매기면서 글로벌 무역전쟁에 대한 공포감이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 안에서 crypto 시장은 또 어떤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지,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살펴봐야겠죠. 저와 함께 헤드라인 세 가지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장 크게 영향을 주고 있는 요인부터 도지코인에 관련된 얘기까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부터 만나보시죠. 지금 미국의 상무장관이죠. 하워드 루트닉이 방송에 나와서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새로운 관세 정책 철회 없을 것이다 라는 발언을 한 건데요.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관세는 단순한 무역 문제가 아니라 이 미국의 경제 주도권을 가져오기 위한 조치다. 그래서 새로운 관세 정책 계속해서 지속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관세와 관련한 협상 가능성이 줄어들면서 이제는 증시의 블랙 먼데이에 대한 우려감이 퍼지고 있는 상황이죠. 이 우려감이 지금 crypto 시장에 선 반영되면서 급격하게 내림세를 보이고 있구나라는 거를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이슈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국내 가상자산 거래 대금이 전월 대비해서 지금 17% 내린 모습입니다. 계속해서 시장에 대한 관심이 떨어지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죠. 글로벌 시장 전반에서 지금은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강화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좀 변동성이 크다고 느껴지는 암호화폐 거래를 회피하는 모습이 이렇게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는 건데요. 암호화폐 거래량이 폭증했던 올해 1월과 비교를 한다면 지금은 절반 정도밖에 못 미치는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crypto 시장만 그런 게 아니라 글로벌 증시 그리고 crypto 시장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폭풍우를 거세게 맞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폭풍우가 좀 빠르게 지나가서 안정을 찾아보기를 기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이슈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상황 안에서 도지코인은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이 약화되고 있는 모습이다라는 분석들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뉴욕 증시 안에서 테슬라는 계속해서 하락세를 보이면서 전체 시가총액의 3천억 달러나 손실된 상황인데요. 이와 비교를 했을 때 도지코인은 상대적으로 양호한 흐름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분석인 겁니다. 도지코인이 이제는 머스크와의 연동성에서 조금은 벗어나면서 점차적으로 독립적인 자산으로 재평가되고 있다라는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만큼 일론 머스크의 발언이나 행보에 따라서 도지코인의 흐름을 예측해보기보다는 이 자체의 모멘텀이 어떤 게 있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헤드라인에 해당되는 내용들 만나봤습니다. 실시간 시장 분위기는 어떤지도 확인해 봐야겠죠. heatmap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 급격하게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렇게 많이 내려갔던 게 또 언제였나라는 생각이 들죠. 6% 넘게 빠지면서 지금은 7만 8천 달러 선에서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도 마찬가지로 1,500달러 가까이 내려와 있습니다. 12% 넘게, 13% 가깝게 전일 대비해서 지금 빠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XRP도 최근에 계속 지지선으로 여겨졌던 1.9달러 부근까지 다시 내려왔었죠. 여기에서 다시 반등세를 보여줄지 그 여부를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고요. 솔라나도 마찬가지로 12% 넘게 빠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에이다코인까지도 12% 넘게 13% 가깝게 빠지면서 전반적으로 지금 알트코인들은 두 자릿수의 하락률, 그리고 비트코인마저도 6% 넘게 빠지고 있다는 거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급격하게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단기적으로는 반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감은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만 이번 주에는 어떤 일정들이 또 자리 잡고 있는지 전문가님과 함께 얘기 나눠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과 시장에 대해서 더 면밀하게 들여다보시면서 이번 주에 대한 철저한 분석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전문가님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월요일 오늘의 코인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또 급격하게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나다 보니까 계속해서 24시간 동안 시장에 관한 정확한 정보들 받고 싶다라는 생각 드실 것 같은데요. 이런 분들 위해서 하단에 QR코드 마련해 뒀습니다. 이 QR코드 스캔해서 방송 중에 들어오시면요. 저희 방송 끝나고 나서도 시장에 관련된 정확한 내용들 계속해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QR코드는 저희 방송 중에만 열려 있을 예정이니까 지금 바로 스캔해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함께할 전문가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표용호 전문가님 나오셨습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인사부터 한번 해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그널 드림의 표용호 이사입니다.
월요일 날 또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항상 안 좋을 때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laughs> 저번 주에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의 관세 전쟁에 대한 부분도 이벤트도 있었습니다. 관세 무역 전쟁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나의 전략과 상대방의 전략을 알아서 대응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전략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만큼 시장 파악이 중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지금은 상대방의 전략을 잘 파악해서 이기는 투자보다는 지키는 투자, 그런 전략이 필요한 시기이기도 합니다. 제가 오늘 시장 잘 파악해서 알려드릴 테니 방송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의 시장 분위기를 봤을 때 뭔가 수익을 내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지키는 쪽의 전략을 세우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고 전문가님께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어떻게 살펴봐야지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라도 지킬 수 있을지 더 궁금해지시겠죠. 이번 주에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이슈는 어떤 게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면서 이에 대한 전략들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내용들 본격적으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계속해서 트럼프 대통령과 그리고 파월 의장에 약간 맞지 않는 뭔가 조금 삐걱거리는 모습이 나타나니까 시장이 오히려 더 위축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네. 맞습니다. 저번 주에 미국 시장이 폭락이 왔죠. 그 시장이 지금 국내 시장에도 영향을 주고 있고 코인 시장 또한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예, 이제 투자자분들이 화가 많이 나셨을 것 같아요. 그죠?
이제는 약간 화를 넘어서서 이제 눈물이 글썽거리시지 않을까라는 생각 들어요.
<laughs> 그죠. 이제 포기 단계에 왔다 그러죠.
네.
예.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뭔가 있어야 될 부분인데 그건 제가 뒤에 말씀드리고, 투자 시장 자체가 관세 때문에 하락을 하고 있는 건 이제 다 아시고 있죠.
그래요? 네.
자, 추락하는 것은 날개가 없단 말이 있죠.
네.
예, 마치 지금 미국 지수 그리고 우리나라 지수, 국제 지수 전부 다 이제 마치 잘 나가던 독수리가 날개가 갑자기 없어져서 떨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맞아요.
자, 이 모든 게 누구 때문입니까?
트럼프 대통령 때문 아닐까요?
그렇죠. 트럼프 대통령 관세 정책 때문입니다. 자, 오늘 경제지표 그리고 그게 관세, 그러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 그리고 현재 트럼프가 왜 이렇게 관세를 밀고 나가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요즘 정말 화제의 인물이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문제의 인물로도 일컬어지는 게 바로 트럼프 대통령입니다.
예.
도대체 이 인물이 왜 이럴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것 같은데요. 뭔가 의도하는 바가 있으니까 지금 이렇게 본인만의 시나리오대로 착착 흘러가게끔 이끌고 가고 있는 거겠죠. 어떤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는 건지, 그 안에서 시장이 어떻게 반응을 하고 있는 건지 전문가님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이번 주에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4월 10일이죠.
자, 월, 화, 수는 이번 주는 좀 조용합니다. 예, 목요일 날 공포의 목요일입니다.
네.
항상 목요일 날 많은 이벤트가 있는데 그날 새벽 3시죠, 그죠?
맞아요.
또 잠을 못 자게 생겼는데, 예, 그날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예, 이제 발표가 있습니다.
<laughs>
회의록 발표가 있는데 3월 18일, 19일 날 회의록이 4월 9일 날 발표가 됩니다.
네.
오후 2시 미국 동부 시간이죠, 그죠? 2시 발표가 되는데 한국 시간으로는 4월 10일 새벽 3시에 해당이 됩니다. 자, 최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광범위한 관세 정책, 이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의견이 있겠죠.
네.
이것 또한 부분과 중국의 보복 관세로 인해서 무역 긴장이 현재 고조되고 있는 부분, 자, 이런 상황을 요약을 해서 경제 성장 둔화죠.
네.
예, 인플레이션 상승에 대한 우려에 대한 부분이 계속 증대가 되고 있는데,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죠.
네.
우리 파월 아저씨. 예, 이러한 무역 전쟁이 경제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굉장히 잘 파악을 하고 있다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laughs>
그래서 현재 굉장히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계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죠.
네.
그런 트럼프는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계속 내려라.
그쵸.
예, 강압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번 회의록에서는 연준위원들이 무역 긴장에 따른 경제 전망 변화, 예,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상세하게 얘기가 할 겁니다. 그 인플레이션 압력이라든가 향후 통화 정책에 대한 방향이 나올 거니까요.
네.
이 부분에서 잘 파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또 설명하시는 부분, 드리는 부분 오늘 잘 들어보시면 조금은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근데 지난주에도 파월 의장이 연설을 하면서 사실 우리는 이제 경제가 좀 급격하게 안 좋아지고 조금은 휘청거리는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빨리 금리 인하를 한다 이런 얘기를 바랬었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근데도 우리는 더 지켜볼 거다. 신중한 접근을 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증시도 약간 더 눌리지 않았나라는 생각 들거든요.
맞습니다. 미국은 트라우마라는 부분이 있죠. 이 트라우마가 굉장히 강한 나라입니다. 이 부분에서.
네.
왜냐하면 1970년대에 한번 트라우마를 겪었죠. 한번 스태그플레이션이 굉장히 강하게 맞아서 그때 국제적으로 문제가 많았었죠.
네. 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미국은 굉장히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트럼프 입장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 트럼프는 금리 인하를 빨리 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정치적인 목적이 좀 큽니다.
네.
예, 경제를 부양해서 유권자에게 유리한 환경을 만들고 싶어 하죠.
그쵸.
왜냐? 투표와 지지율에 연관이 돼 있죠. 그죠? 그리고 시장 친화적인 메시지를 내보내려고 계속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금리 인하나 주식 시장, 실질적으로 투자죠. 그죠? 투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기 위해서 투자자들에게 지지를 받으려고 계속적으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약간 모순적인 행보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궁극적으로는 시장 친화적인 행보를 보인다라고는 하지만 지금 당장에 놓고 봤을 때는 완벽하게 반대로 가고 있는 시나리오잖아요.
지금 맞습니다.
이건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맞습니다. 지금 보면 그냥 지지율에 조금 더 신경을 쓰면서 정치적인 목적으로 계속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렸죠. 정치적인 부분과 뭐 제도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제도적인 것보다는 훨씬 더 정치적인 부분으로 조금 치우쳐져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한 번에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기는 조금 어려우니까 step by step으로 일단 이것부터 하고 그 다음에 가자 이런 걸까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요 뒤에 조금 말씀드리겠지만은 지금 이제 트럼프에 대한 입장은 인플레이션 둔화된 기대를 계속적으로 하고 있죠.
네.
최근 이제 소비자 물가지수 CPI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리는데 상승률이 다소 완화됐기 때문에 경제가 과열될 가능성보다는 침체 가능성을 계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어요.
네.
이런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강조를 하고 있지만은 또 트럼프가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우리 또 힘을 내는 파월 아저씨가 있죠, 그죠?
<laughs>
<laughs> 자, 아직은 금리 인하에 할 때가 아니다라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인플레이션을 경계를 하는 부분이고요. 자, 핵심 인플레이션 core PCE라고 제가 말씀을 한번 또 드렸었죠.
네.
자, 여전히 연준 목표치보다는 조금 높습니다. 근데 너무 일찍 금리를 내리면 물가가 다시 뜁니다. 이거는 뭐 거의 진리죠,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부분이 있다라고 해서 신중한 부분이 있고, 연준은 또 이 자기의 어떤 신뢰, 기관에 대한 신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치적인 압력에 흔들리지 않고 독립적인 기관으로서 신뢰를 지키려고 하는데요.
하긴 그럴 수 있겠네요.
독립적인 기관이 정치적인 목적으로 흔들린다 그러면 굉장히 큰 신뢰를 잃고 차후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네. 그쵸.
어떤 정책을 얘기를 하더라도 시장에서 반응이 없다 그러면 그만큼 신뢰를 잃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국가 기관이 제 기능을 하지를 못합니다.
네. 맞아요. 지금은 그러면은 FOMC 뭔가 결과가 나온다거나 파월 의장이 입을 열기만 하면은 그거에 엄청 반응을 하는 모습이 나타나잖아요.
예, 그렇죠. 맞습니다.
나중에는 그런 게 사라질까 봐 그걸 조금 주의를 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어떤 시장 경제라든가 무엇이든 어떤 자기 손 안에서 컨트롤하기를 원하죠. 근데 그 컨트롤을 벗어나기 시작한다 그러면 소위 말하는 시스템에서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 그때부터는 혼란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쵸. 그때부터는 그럼 아예 다 잡아줄 수 있는 존재 자체가 사라질 수가 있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연준 같은 경우에는 신뢰를 잃지 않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독립적으로 현재 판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이렇게 또 양쪽의 입장을 듣다 보면은 지금 나타나는 이런 행보들이 나타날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야속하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네요.
예. <laughs> 맞습니다. 그래서 파월 아저씨 같은 경우에는 기다려보자, 좀 기다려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고용 지표는 탄탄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또 지표가 나올 때마다 저게 또 신빙성이 있으니까 따라갈 수밖에 없네요.
그죠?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예, 맞습니다. 소비 같은 부분도 지금 뭐 강하고요. 굳이 서두를 필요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트럼프는 실질적으로 단기적인 경기 자극이 필요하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네.
그리고 파월 아저씨는 나는 신뢰를 받을 거야. 그러니까 시장의 안정이 먼저 우선이야 라고 또 얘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이제 파월 아저씨가 하는 부분이 이렇습니다. 나는 금리 인하의 미래는 버리지 않겠다.
아, 하긴 할 건데 조금만 더 기다려라.
네, 맞아요.
<laughs>
예, 기다려, 내가 할 거야. 예, 하지만 조금 조심해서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자, 관세에 대한 충격이 시장 물가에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확인하고 나서 그 다음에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선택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음. 네. 음.
결국은 관세에 대한 부분이 조금 신경을 쓰는 부분이겠죠. 그죠?
네.
그리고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 이게 이제 잘 고정이 되면 빠르게 금리 인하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 그래서 장기 기대 인플레이션의 지수 있죠.
어. 네.
2%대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음.
그거를 잘 한번 보셔야 될 건데, 그런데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뭡니까? 이 시장이 다시 돌아서 상승을 할 수 있는지 전환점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궁금해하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예, 이 부분은 트럼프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사라지는 게 우선입니다.
아하, 지금은 확실히 조금 불확실하잖아요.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자고 일어나서 내일 또 무슨 말이 나올지 모르겠고, 이런 게 조금 안정을 찾아야 된다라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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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잠자기가 솔직히 좀 불안하죠. 그죠?
그러니까요. 왜 이렇게 밤사이에 무슨 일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맞습니다. 연준이 물가보다는 고용, 그리고 경제 등으로 시장이 불안하다는 뉘앙스가 나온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금리 인하의 신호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아. 지금은 뭔가 이 트럼프 대통령이 뭘 자꾸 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에 반응을 해서 지금 시장이 출렁거리는 건데 결과적으로 경제 지표에 뭐가 지금 나타나진 않은 상황인 거죠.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시장의 전환점이라는 것은 그만큼 연준 파월이죠.
음.
연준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부분인데, 자, 우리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와 파월에 대한 얘기들을 종합적으로 했을 때 시장에서 어떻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지 생각을 하고 있는지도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쵸.
이건 이제 우리는 이제 투자자에 대한 어떤 신경이겠죠, 그죠?
맞아요.
예. 파월의 신중함은 지금 조금 더 적절해 보인다고 시장에서 판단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파월 편이죠, 그죠?
아, 그래요.
예.
오.
왜냐하면 지금 금리를 성급하게 인하를 하면, 자, 시장은 연준의 정치에 흔들렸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네. 음.
신호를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대혼란이 일을 수 있을 수도 있다.
맞아요. 네.
그리고 인플레이션이 아직 완전히 잡힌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상황에 금리를 내리면 1970년대 그때 완전 소위 말하는 조정 박살이 났었죠, 그죠?
음. 네.
예, 그때 그것도 그런 인플레이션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약간 같은 실수를 반복할 순 없지라는 입장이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다만 하반기쯤에는 경기 둔화 신호가 분명히 명확해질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그때는 점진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작이 적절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지금 계속해서 원래는 한 6월 FOMC 정도에서는 금리 인하가 일어날 것이다 라고 가능성이 제기가 되어 왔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럼 금리 인하 시기가 조금 더 늦춰질 거라고 봐야 되는 걸까요?
첫 번째는 무조건 6월 달에서 5월에서 7월 사이에는 아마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럴까요?
예, 그런데 이제 이런 부분에서는 트럼프 정책에 대한 부분이 또 필요하겠죠.
네.
예,
확실히 파월 의장의 말처럼 조금 지켜보면서 원래 의도했던 대로 5, 6, 7월 중에 해도 될지를 봐야겠다라는 거네요.
맞습니다. 예, 그렇죠. 그런데 지금 지표 상황으로 봤을 때는 중반 조금 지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5월은 조금 이른 것 같고 6월, 7월 정도는 돼야 될 것 같다.
맞아요. 맞습니다. 왜냐하면 관세 정책 이후에 어떤 시장에 영향이 올 건지에 대한 부분을 우리 또 파월 아저씨가 계속적으로 파악을 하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관세 정책에 문제가 있다, 시장에 영향이 있다라고 파악하고 난 다음에 아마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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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긴 지금이 4월 초니까 어느 정도 경기 전반에 영향을 미치려면 한 달 이상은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맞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정부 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이 실제로 확대가 되고 있죠.
네.
계속적으로 오늘도 그래서 시장이 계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고 코인 시장도 실질적으로 굉장히 하락을 하고 있죠.
맞아요.
자, 의도적인 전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이.
오호, 결국 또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군요.
맞습니다. 2025년 4월 3일 관세 부과에 대한 본격화가 시작이 됐죠. 예, 그리고 단순한 경제 압박이 아닌 협상력을 정말 극대화하기 위해서 이런 전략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이고, 또 이 불확실성에 대한 조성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시장에서는 과거와 다르게 현재 불확실성, 예, 조절 가능한 불확실성입니다.
네. 아, 불확실성이 있기는 하지만 지금 걷잡을 수 없는 정도는 아니다.
맞죠. 왜냐하면 미국 정부가 만들어낸 거지 않습니까?
그쵸.
관세에 대한 부분.
네.
자, 2008년에 사건이 한번 있었죠. 경제 공황이 한번 있었죠.
네.
그때는 어쩔 수 없었습니다. 모기지에 대한 부분이 없었고, 그리고 2020년 때 코로나가 있었죠.
네.
이 또한 정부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쩔 수 없이 생긴 거지 않습니까?
그쵸. 뭔가 변수였던 거죠.
그렇죠. 그런데 요번 어떻습니까?
아, 그렇네요.
만들어낸 거지 않습니까? 예, 소위 말하면 조금 어떻게 보면 좀 인공적이다라는 말이 있죠. 이렇게 만들어낸 부분이라서 미국이 철회도 할 수 있고 다시 진행을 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미국 관세 정책의 목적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쵸.
예, 첫 번째는 미국 내 투자를 유치하기 위해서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했죠. 예, 그런데 솔직히 좀 뒤통수를 맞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예, 그리고 세수 확정에 대한 부분이죠. 재정적 목적이 가장 큽니다, 실질적으로.
네.
예, 그리고 무역 협상에 대한 우위를 확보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죠. 뭐 이거는 당연한 부분인데, 근데 실질적으로 이런 일들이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도 보면 트럼프가 경제적인 이득을 크게 얻지 못할 것이다 라는 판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예, 왜냐면 뭐냐면 자기 머리에 총을 대고 쏘는 입장이다라고 시장에서 지금 판단을 하고 있어요, 트럼프한테. 그러면 자, 이번 관세 협상용 지렛대로 분석이 되고 있는데 왜 이렇게 시장에서 보고 있냐?
네.
그러면 단기적인 충격적인 전략, 트럼프에는 시간이 없습니다.
아.
왜 시간이 없냐? 정치적인 시간에 대한 제한이 되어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취임 후에 초기 협상 창구로 지금 시작을 했지 않습니까?
그쵸.
자, 트럼프는 이제 취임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그죠? 소위 말하는 허니문 기간이라고 합니다. 예. 우리 같이 일하는 김재문 전문가님이 주말에 결혼을 했는데 허니문 기간입니다.
네. 아, 네. <laughs>
<laughs> 자, 이 시기는 의회나 외국 상대로 상대적으로 굉장히 미국에 대한 저항이 약할 때입니다.
아, 네.
그래서 자, 빨리빨리 저항이 약할 때 어떻습니까? 공격을 하죠. 예, 약점을 공격을 하기 때문에 빠른 성과를 도출할 수 있는 골든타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쵸. 아, 이때를 놓치면 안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26년에 중간선거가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들어가면 만약에 실패를 했다 그러면 정치적인 부담이 상당히 클 겁니다.
네. 그렇겠네요. 지금 뭔가 빠르게 해서 성과를 얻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굉장히 빨리 몰아치려고 하는 부분인데 현재 아시다시피 경제 상황이 그렇게 여의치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미국이 현재 고금리, 둔화된 경기, 높은 재정 적자와 국채 만기에 또 집중이 돼 있죠. 예, 그리고 중국과의 무역 긴장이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네.
이번 관세 정책에 이기는 나라는 어디냐 이러면 전부 다 중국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경제 환경 속에서 트럼프는 장기적으로 관세를 유지할 여유가 없어요. 예, 경제 시간이 없던 부분이죠.
오. 네.
단기적인 압박으로 빠르게 딜을 성공시켜야 됩니다. 예,
아, 그래서 조금 더 크게 조금 매긴 구석이 있겠네요.
맞습니다. 진행시켜. 이거죠, 그죠?
네.
예, 자, 국채 만기 폭탄이 4월, 5월 2조 달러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2025년 2분기에는 미국 단기 국채 만기 물량이 또 급증하는 시점입니다. 예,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시장 금리를 빨리 낮춰야지 자기가 이 시장에서 이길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도 우리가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건 결국에는 지금 의도된 불확실성이다라는 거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해서 어떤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는지 전문가님과 살펴봤습니다. 의도된 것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결과도 의도된 바대로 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가져보면서 시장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시죠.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입니다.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